자, 우리 아까 작용 반 볼게. 가장 많이 나오는 사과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사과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지구가 사과를 끌어당기고 사과도 지구를 끌어당기고 이게 관계된 얘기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그렇긴 한데 이렇게 그리면 사과인 것 같죠? 이렇게 책상을 하나 그릴 것이야. 책상 위에 사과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지구를 이렇게 그릴 것이야. 지구가 이렇게 안 그려지니? 다시. 그 위에 자, 이렇게 책상을 그리고 책상 위에 다소. 그래서 사과의 질량을 우리는 small m이라고 할 것이고 여기는 이제 얘는 책상이야. 책상면 위에 정지 상태죠. 야, 우리 정지 상태, 정지관성 얘기했잖아. 그게 정지 상태 F는 직이죠. 기억나지? 요렇게 생겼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작용하는 힘을 한번 표시해 보자고. 우린 얘를 갖다가 중력이라고 한다고요. 다 써줄게. 자, 지구가 끌어당긴다. 찍은 거야. 지구가 사과를 끌어당기는 힘, 우리 중력이라고 한다. 중력 어떻게 표시한다고? 중력이야. 맞죠? 자, 이번에는 만유인력을 말로 표시해 볼까요? 어떻게 된다? 사과가 이렇게. 그래서 지구가 사과를, 사과가 지구를 이렇게 되는 거야. 만유인력은 어떻게 계산했니? 만유인력 상수 G, small m, large M 이렇게 되죠. 여기서 여기까지 중심하고 중심 사이의 거리를, 지구 중심 사이의 거리를 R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R의 제곱은 MM 이렇게 주어진다. 반작용의 관계다, 작반 관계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작용점이 서로 다른 데 있지. 가만히 한번 봐봐. 사과가 아까 정지 상태에 있었잖아. 정지 상태에 있었잖아. 0이 돼야 돼, 정지 상태면. 그러면 중력하고 반대되는 힘이 있어야 돼. 이게 바로 수직항력이야. 수직. 누구를? 사과를 떠받치는 힘이야. 이렇게 되더라는 것이지. 그러니까 얘네 둘 관계는 뭐니? 사과를 사과를이지. 작용점이 같은데 방향이 반대죠. 힘의 크기는 같지. 그러니까 우린 얘를 뭐라 그래요? 이렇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이지.
파란색으로 뭐라 써있는 거예요?
수직항력. 책상면이 사과를 떠받치는 힘. 방향이 반대고 작용점은 사과에 있기 때문에 합을 계산해서 고스란히 올려져 있는 것이지. 그러면 이거랑 비슷한 게 뭐 예를 나무야. 이렇게 있다 해봅시다. 나무가지에 거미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뭐 이렇게 내리죠. 거미가 지금 이렇게 지구죠. 여기가 지구고 얘가 거미고 똑같은 상황이야. 거미를 끌어당기는 힘이 중력이야. 그래서 뭐라고? 이게 중력이 거미의 작용점이 있지. 그런데 얘가 지금 정지 상태에 있어. 거미 뭐가 있어? 장력이라는 게 있어. 장력은 뭐예요? 거미줄이 어때요? 거미를 거미를 힘의 평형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알짜힘이 0이야. 그러니까 처음에 정지면 계속 정지 상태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만유인력도 있겠지. 만유인력은 어떻게? 지구를의 작용점이 있지. 끌어당기는 힘. 거미를 다르죠. 얘네 둘이 뭐야? 이거 작용 반작용이지. 어떤 게 힘의 평형 관계에 있는지를 알아야 돼. 가장 핵심은 뭐라고? 작용점이 같은 곳에 있어. 작용 반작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만 있겠니? 이런 것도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거미가 무슨 운동이야? 등속 직선 운동이지. 이런 경우도 또 얘 장력하고 어때요? 힘의 크기는 같고 끝까지 계속 일정하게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F가 0이 되려면 두 가지 경우가 있다고. 힘의 크기는 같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두 가지 구별해야 됩니다. 같은 얘기야. 그 속도를 그대로 유지하는 등속 직선 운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 됐죠? 근데 이제 니네들 뭐예요? 물리학 원 수준에 이제 자사고 같은 애들 자사고 그려줘 볼게요. 자, 작용 반작용 힘의 평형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에이, 그림이 잘 안 그려진다. 여기에 A라는 자석이 있어. 질량 기둥이 이렇게 있는 거야. 좀 보이니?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림이 얘는 B라는 자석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저울입니다. 그리고 이거 물론 이 기둥 있죠? 사이에 들어있는 기둥, 이거의 질량은 여기에 저울에 얼마 값이 찍힐 거냐, 이거를 묻는 문제예요. 평형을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이거 자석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올려져 있는 것이잖아. 자, 그럼 먼저 A에 해당되는 힘만 한번 써 있는 거 보면 여기가 N극이면 여기도 N극인 거지. 그럼 바깥쪽 거잖아. 이렇게. 이런 상황이야. 그랬을 때 먼저 A부터 보자고. 중력은 뭐라고 써야 돼? 자, 봐봐. 지구가 자, 작용점이 A에 있어. 자석 A를 끌어다. 자, 그러면 얘의 A를 밀어 제껴 올리죠. 이렇게. 자기력은 자석 B가 어떠니? 힘의 크기는 같으면서 우리 얘네 둘 관계를 뭐라 그래요? 힘의 평형 관계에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얘가 정지 상태로 있는 거야. 그러면 A가 해결이 됩니다. 그치? 이거 아니요? 그래서 여기다 만유인력 하나 표시해 볼게. 이 B가 뭐를? 지구를 끌어당기는 힘이지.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중력하고 얘 관계.
맞아요? 이렇게 된다. 만 봅시다. B에 해당되는 것만 보자고요. B에 작용하는 중력은 어떻게? 여기다 쓸게. 이 중력은 어떻게 되는 거니? 자, 지구 당기는 힘이 아니 B에다가 작용점이 있지. 이게 중력이죠. 이 만유인력은 뭐예요? 자석 지구를의 작용점이 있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는 지구가 B를 끌어당기는 힘. B가 혼자서 자석 저기 뭐냐 저울 위에 그냥 올려져 있는 거잖아. 정지해 있는 상태지. 여기 자기력이 작용한다. 이 자기력은 뭐냐면 B를 미는 힘이야. 이걸 우리는 뭐라 그래? 작용 반작용이라 그러죠. 이 A를 이거니까. 그래서 작용 반작용 관계에 있는 거야. 하나는 중력이고 하나는 자기력이야. 그런데 지금 이게 수직항력이죠. 자석 이렇게 되더라. 이 수직항력 이게 바로 중력 플러스 누가 봐도 mg죠. 이 자기력이 뭔지 모르겠지? 얼마예요? 이거 중력하고 같아야지 크기가. 중력은 mg지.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건 여기에서 측정되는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똑같은 반대 G가 찍혀야 되는 거야. 수직항력의 작용 반작용력으로 이걸 하고 수직항력 관계가 이게 작반이야. 그래서 각각의 힘들을 선생님처럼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서로 상호작용하는 게 누구냐? 이게 됐죠? 이게 제일 중요해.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 운동이야. 이게 사실은 이게 진로 선택 과목으로 나오는 물리, 그러니까 물리학 1에서도 1차원을 다루는데 이거 니네 통과해서는 그래서 어려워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 운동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아까 V0t 다시 한번 자꾸 쓰면서 외우셔야 됩니다. 2분의 1 AT의 제곱이죠. 이게 공식처럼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어야 된다. 등가속도 운동식. 다시 한번 리뷰를 방향으로 운동하니까 아랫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니까 아랫방향으로 가속도니까 플러스야. 그 다음에 H는 2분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더라. 그런데 여기서 참고로 이제 쓸 때 여기다 이거를 여러분들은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요렇게 너네 이제 익스트림 스포츠 건물 건물 사이에 막 뛰어다니는 애들 사실은 물리를 잘해야 돼요. 그리고 뭘 뛸 것 같아. 충분히 계산해야 돼요. 이게 물리적으로 안 되면은 되게 조심해야 돼요. 물리를 알아야 돼. 그래서 몸의 어떤 근력만 그 얘기야 결국은. 여기다가 하는 거야. 그럼 얘가 어떤 식의 운동을 할 것이냐면 매 시간 1초 지났을 때 여기쯤 올 것이고요. 오는 거야. 뭐 이런 식인 거지. 뭐 이렇다고 해봅시다. T 3초일 때 바닥에 딱 2차원이라 그랬지. 2차원이라 그랬어. 그래서 이걸 우리가 요 바닥에다 스크린을 설치해.
스크린이요?
스크린. 조명을 비추는 거죠. 딱 비추면 요 밑에 그림자가 여기에 찍히고 여기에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이 빛을 비춰서. 그랬더니 어떻게 되니? 내가 그림을 잘 못 그렸는데 작용하지 않아. X축 방향으로는 어떻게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된다는 것이지. 이게 주어졌다 그래봐. 처음 속도를 3m/s로 던졌어. 수평 R 뭐라 그래 이거? 수평 도달거리라 그래. 동안 간 거야. 3초 동안 간 거야. R 얼마 계산이 되는 거니? 3m 자, 이번에는 세로 방향은 어떻게 될 거냐는 얘기야. 그럼 운동하면서 반응이 어떻게, 얘 여기 가서 여기에 찍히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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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지지. 식이 중요한 거야. Y축 성분에는 저식이 작용하는 거야. H 얼마로 구하면 되는 거야? 바로 나오죠. H는 2분의 1 45m. 우리가 높이 물체의 질량에 상관없어요. 가속도는 똑같기 때문에. 자, 봐봐. 자, 질량이 다르지? 누가 먼저 떨어질까? 근데 이건 지금 공기의 저항력이 있었잖아. 이 저항력 때문에 얘가 이러고 떨어졌거든. 어? 이 공기의 저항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실제로 얘도 가속도가 G고 얘도 가속도가 G이기 때문에 처음 속도가 0이니까 그래서 질량의 관계가 없다. 그래서 가속도를 10으로 보통 계산을 한다. 그 다음에 바닥에 여기에 떨어지는 순간에 속도도 구할 수 있어. 그걸 우리는 원이 10 곱하기 3초 이렇게 돼요. 30 머리가 깨지는 순간에 그때 속도가 30m/s로 아래로. 이 공식만 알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수평 도달거리는 그냥 같은 속도로. 등속운동. 그러나 Y축 성분은 이쪽에서 비춰서 Y축 바닥에 떨어지는 속도 구해라. 바닥으로 꽂히는 속도를 구해라. 수평. 근데 높이를 주면 여기다 높이 집어넣으면 시간이 나온다고. 그럼 높이 같은 거 구할 수 있다고. 미지수는 하나 주기 때문에. 보인이나 한대부고나 배재는 이런 문제가 이제 나오거든. 계산식에 그대로 같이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그냥 계산이 되니까 우리가 이게 뭐가 있어? 질량하고 스칼라 양이라 그래. 무게는 우리 그냥 F다 이렇게 표현. 우리 뭐라 그래? 너 무게가 체중이 얼마니? 그러면 50kg 이렇게 하면 안 돼. 작용한다는 뜻이야. 그게 50kg 중이야. 선생님 60kg인 애가 딱 서 있을 때 받는 힘, 그걸 우리는 무게라고 하는 거야. 질량은 고유값이기 때문에 장소에 얘는 뭘로? 체중계로 측정해야 돼. 자, 선생님 60kg이야. 근데 60kg짜리 선생님을 딱 올려놓고 여기다가 분동을 갖다 딱 놨더니 이 분동을 그대로 달로 가져가 봐. 달에서도 똑같게 지구에서도 60, 달에서도 60kg 변함이 없어.
지구에서 체중을 재면 얼마로 나와야 돼? 60kg 중이 나와야 돼. 지구 중력의 6분의 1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달에서는 선생님이 얼마나 가벼우니까. 중력이 조금 작용하니까. 이런 차이가 있다. kg 60kg니까 평형이지. 이거 달로 그대로 갖고 가도 평형이야. 중계 위에 이렇게 딱 올라가면 60. 근데 이걸 달로 갖고 이거 구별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 풀면 돼요. 일단 여기까지 필기를 합시다.